포터 봉고 튜닝 전문점 지월드에서 일체형 튜닝 쇼바로 과적 주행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하체 보강 중 가장 효과적인 일체형 튜닝 쇼바는 고중량차의 주행 안정감과 승차감 향상에 탁월한 튜닝 쇼바입니다. 스프링이 고유 진동을 감쇄시킴으로써 바퀴를 지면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접지성이 좋아져 운전자의 피로를 줄이고 안전성과 운행 환경이 개선됩니다. 현재 대부분의 속업소버는 작동 유체로서 오일을 내장한 통형 구조의 오일 댐퍼로 만들어지지만 일체형 튜닝 소바는 가스 오일 코일 스프링으로 이루어져 있어 고중량차에 효과적입니다. 급출발 급제동 시 피칭 감소로 차체 균형을 유지하고 무거운 물건을 싣고 운행할 때 차체 진동과 코너링 출렁거림에 불안감을 한 번에 해결해주고 공차 시에도 적재함에 튀는 현상이 없어져 좌우 롤링을 현저히 줄여줌으로 보다 안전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중량에 따라 쇼바 장력 조절이 가능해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 최저지상고가 확보되고 차고가 상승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내구성과 품질의 신뢰성 확보로 조향 성능이 향상돼 안전성과 승차감을 향상시켜주는 현가장치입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스마트 스토어에서 착한 가격으로 배송도 가능하고 부산점 대구점에 방문하시면 직접 확인 후 구매 설치 가능합니다. 안전 운행하세요. 감사합니다.